지금 소양강댐에 왔는데, 좋네요. 25년 전에 제가 군대 생활할 때 여기 선착장에 와가지고 여기서 배 타면 여기서 표 끊고 여기서 배 타고 여기로 들어가면 왼쪽으로 청평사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그때 엄마랑 형이랑 면회 오면 군복 입고 배 타고 여기서 가던 기억이 나는데, 참 세월이 25년이 흘렀는데 여기는 똑같습니다. 우리만 나이를 먹었네요. 군 생활을 제가 춘천에서 해가지고 춘천에 대한 그런 그리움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당시에 군 생활할 때는 그렇게 지긋지긋하고 싫더니 나이를 먹으니까 그렇게 그립네요. 그 시절로 한번 돌아가 봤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